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투자자 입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시황을 전달드릴 최경진의 퀵시황입니다. 오늘 한국 시장은 또 미국 시장을 따라가지는 못했습니다. 어떠셨나요?
네, 무대에 나가가지고 노래를 부르거나 아니면은 발표를 해야 할 때 긴장감이 있죠. 네, 그 심리적인 압박감으로 막 배도 아파오고 그러는데 그게 끝나고 나면 긴장감이 갑자기 해소가 되면서 다리에 힘이 풀리는 경우가 많죠. 네. 무대에서 내려오자마자 주저앉아 버렸네요.
네, 오늘도 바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장 반등은 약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나마 오후에 상승 전환해서 다행인 것 같은데요. 오늘도 외인의 강한 매수는 없었을까요?
네, 오늘도 그 오전까지는 선물도 외국인이 매수를 안 했고, 주식은 뭐 오늘도 매도죠. 오늘도는 아니고 오늘 매도고, 코스닥만 오전에 매도하다가 매수로 전환해가지고 조금 매수가 있었다. 네. 뭐 크게 실망할 문제는 아니고, 사실 오늘은 뭐 시황이 할 게 없습니다. 예. 아마 5월까지는 계속 할 게 없을 것 같은데, 물론 뭐 러시아 뉴스가 있으니까 그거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이제 뭐 중요한 문제가 거의 다 해결이 됐어요. 지금 해결이 됐다기보다는 불확실성이 이제 해소가 됐으니까 뭐 그거 외에는 딱히 뭐 지금 현재 시황을 흔들 만한 어떤 그런 새로운 뉴스가 없죠, 아직은. 네. 러시아가 어떤 전쟁에서 어떤 태도로 바꾸느냐, 이거가 지금 현재 제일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것도 뭐 시장에 큰 충격은 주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많은 분들은 전쟁 때문에 주가가 빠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전쟁을 하고 있고 유가는 높고 이러기 때문에 더 빠질 것이다, 또 폭락이 나올 것이다, 뭐 이렇게 아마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이제는 제가 보기에 그런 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어제 유럽 같은 경우는 독일은 뭐 보합이었지만 뭐 조금 올랐고, 그리고 미국 시장이 어제 보면 처음부터 계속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잖아요. 상승폭이 크지는 않았어요. 근데 계속 올라갔어요. 이렇게. 지난번에는 이렇게 계속 떨어지는 흐름이 나왔잖아요. 계속 떨어지는 흐름이 나올 때 더 떨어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계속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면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왠지 전쟁 때문에 불안하잖아요. 네. 근데 그런 거 신경 쓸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신경 써야 된다. 네.
어제 유가가 많이 올랐어요. 유가가 거의 10% 정도 이렇게 올랐는데, 뭐 석유에 대해서도 특별하게 나온 뉴스는 없었다. 예. 근데 유가는 올랐다. 근데 유가가 계속 오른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계속 빠지지 않아요. 예. 옛날에 오일 쇼크도 있었지만 뭐 그때도 처음에는 빠지는데 뒤에는 안 빠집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그 뭐 미국에서도 얘기하고 있고 하지만 이 고물가가 좀 지속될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시장도 이미 그걸 받아들이고 있다. 그리고 지금 경제 전망도 하향하고 있잖아요. 네. 그거 하향하는 것 때문에 지금 주가가 이만큼 빠진 거예요, 이미. 그거 하향한다 해가지고 계속 더 빠지고 이렇게 안 가거든요. 네. 하여튼 서두가 좀 길었는데, 네. 뉴스를 보면 어제 호주의 2월 실업률 4% 나왔습니다. 이전은 4.2%. 실업률이 계속, 선진국의 실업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죠. 네. 이게 뭐라고 생각을 해야 되냐면 경제가 상당히 좋아지고 있다, 활성화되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네. 돈을 많이 벌면 돈을 많이 쓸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임금도 많이 올려주는데. 그리고 유럽의 2월 인플레이션율이 최종치가 연간으로 5.9%, 이게 이전은 5.1%였고, 핵심 인플레이션은 2.7%, 이거는 이전이 2.3%였어요. 그리고 영국이 금리를 0.75%로 인상을 또 했습니다. 네. 4월 물가 상승률을 8% 정도로 전망하고 있는데 하반기에는 더 올라갈 것 같다. 예. 근데 뭐 충격이 없잖아요. 네. 그리고 미국의 2월 신규 주택 착공, 이게 176만 9천 건 정도 나왔고, 이전치가 165만 7천 건, 100만 건이 증가를, 100만 건이 아니고 10만 건이 증가를 했는데, 네. 이 뭐 미국도 지금 부동산 경기가 상당히 좋아요. 네. 그리고 미국의 3월 필라델피아 연준 제조업 지표가 나왔는데, 지난번 뉴욕 제조업 지표 같은 경우는 안 좋았잖아요. 상당히 안 좋게 나왔잖아요. 근데 뉴욕에 무슨 제조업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네. 전체 산업의 한 6% 정도라고 하는데, 그거는 별 중요하지 않고, 요 이제 그 지수 자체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건 아니고, 그 숫자 자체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고, 이 필라델피아 연준 제조업 지표는 좀 중요한 지표인데, 이게 연준이 27.4가 나왔어요. 27.4. 이전이 16이었습니다. 예. 이쪽에 있는 주요 업종이 에너지 업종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게 좋게 나오면 에너지 기업들의 그 상황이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어요. 이 필라델피아의 그 지수에서 고용이 38.9, 이전이 32.3이었고요. 신규 주문은 25.8, 이게 이전이 14.2였어요. 신규 주문이 많이 늘었죠. 그리고 가격 지불도 81이 나왔어요. 이게 이전은 69.3이었는데, 예. 주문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고 있다.
그리고 미국의 2월 산업 생산 연간으로 7.5%가 나왔습니다. 7.5%. 월간으로는 0.5%가 증가를 했는데 제조업 생산 같은 경우는 7.4%, 월간으로는 1.2%가 증가했어요. 네. 미국 경제 좋잖아요, 지금. 네. 그리고 2월 설비 가동률은 77.6, 이전은 77.3, 전망은 77.8이었습니다. 어제 댓글에 미국은 올라가는데 왜 중국은 빠지느냐, 뭐 이렇게 왜 미국이 올라간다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던데, 연준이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좋다고. 미국 경제는 좋습니다, 지금. 그 연준의 얘기 중에서 지금 현재 타이밍이 긴축을 하기에 가장 좋은 위치라고는 얘기를 안 했고 아주 좋은 위치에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이전에는 뭐 아주 좋은 위치에 없었습니까? 계속 좋은 위치에 있었어요. 근데 그걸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천천히 원래는 금리를 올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전쟁이 발생을 해서 유가가 뛰면서 물가가 이렇게 폭등하는 현상이 나타났잖아요. 네, 그래서 서두르는 건데 미국 경제가 상당히 좋아요. 예. 그리고 지금 또 중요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점은 뭐냐면 목표 물가 2%까지 수렴하는데 원래는 연말에 보통 지금 수렴한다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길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게 수렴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다. 근데 이거는 사실 지금 만일에 전쟁이 갑자기 합의가 돼가지고 유가가 폭락하게 되면 이게 길어질까요? 안 길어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연준이 그렇게 자신감 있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원래는. 예. 근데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뭔가 있다라는 얘기죠. 예. 전쟁이 계속 길어질 수도 있고 유가가 갑자기 안 떨어질 것 같다라는 거죠. 사실 그 부분은 정치적인 부분이잖아요. 지금 이란과의 핵 합의를 해야 되고 베네수엘라의 석유를 가져올 수 있는지 아니면 전쟁에 협상을 하는지 그런 건 다 정치적인 문제거든요. 연준이 개입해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거든요, 전혀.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는 뭔가를 알고 있다라는 얘기겠죠. 네. 그리고 미국 재무장관이 하반기에 아주 고통스러운 물가를 보게 될 것이다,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침체는 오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재무장관하고 연준 의장하고 침체는 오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 이제 그 어떤 불확실성 같은 그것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주가가 폭락을 했는데 주가가 이제 회복을 하겠죠. 지금 현재 경제 상황이 이렇게 좋게 나오는데. 네. 근데 중국은 왜 빠지느냐? 중국은 지금 경제가 안 좋지 않습니까? 예.
지금 정부 당국에서 이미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걸 안 믿는다라는 거죠. 미국에 있는 정책자들은 지금 미국 경제는 좋고 침체도 오지 않고 물가도 견딜 수 있고 잘 갈 수 있다. 그리고 연준이 물가만 잡아주면 경기는 뭐 더 확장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중국에 얼마 전에 그 나온 얘기는 5.5%도 달성하기 어렵다. 지금 너무너무 힘들다. 규제를 이렇게 더 풀어야 되는데 규제를 풀기에는 또 지금 현재 상황이 조금 어렵다라는 거죠. 예, 코로나 또 봉쇄를 계속 해야 되고 안 좋잖아요. 네. 근데 이제 지금까지는 미국이 금리를 안 올렸으니까 어느 정도 중국이 이게 부양책도 써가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가파르게 긴축을 한다는 거죠. 기축통화국이. 그러면은 이제 중국이 대응하기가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이 옛날하고 좀 다른 게 뭐냐면 중동이 미국과 등을 졌다라는 거죠. 예. 그러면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남아돌고 있는 러시아의 원유를 싸게 살 수 있잖아요. 지금 인도도 그걸 싸게 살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싸게 살 수 있고, 그리고 중동에서도 원유를 좀 수월하게 공급을 받을 수 있겠죠. 위안화로 또 결제까지 해준다 그러면은 에너지 가격 올린 거 가지고 중국의 충격을 그렇게 크게 줄 수는 없겠죠. 예. 그럼 중국은 지금 뭐가 좀 큰 문제가 될 수 있느냐? 그게 이제 식량이 아닐까 싶은데, 지금 밀 가격이나 옥수수 가격 뛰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를 최근에 우리나라는 뭐 그런 얘기를 많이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중국에서는 그 지금 이 식량 안보 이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좀 위기감을 가지고 있어요. 예. 돼지고기 가격이 중요한데 돼지의 사료로 옥수수를 쓴다는 거죠. 이게 많이 가격이 뛰게 되면 지금 현재 중국 같은 경우는 물가를 상당히 제어해 놓은 상태거든요. 지금 중국의 그 소비자 물가는 상당히 낮아요. 전 세계는 막 5%, 6% 이렇게 뛰고 있는데 거기는 뭐 2%, 3%잖아요. 근데 이게 에너지 가격 뛴다고 해서 이게 안 올라가는데 유가가, 그 식량 가격이 뛰면 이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만일에 이게 뛰기 시작하면 중국 정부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경기도 안 좋은데 물가가 뛴다. 예. 상당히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면. 하여튼 뭐 그런 걸로 이게 갈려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반대 방향으로 갈 수 있다. 그게 조금 속도가 빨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아쉬운 부분은 아침에 홍콩이 많이 빠졌어요. 또 3% 이상 빠졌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한 오후 돼가지고 이렇게 회복을 했는데 우리나라 시장도 그걸 눈치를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제 중국 시장에 따라서 회복을 했다라는 거죠. 예. 지금 우리나라는 중국 시장 따라가면 안 되거든요. 미국 시장을 따라가야 되는데 중국 시장을 따라가고 있다. 그럼 지금 미국은 올라가고 중국은 내려갈 건데 우리나라는 지금 중국을 따라가고 있다.
그럼 우리나라도 좀 그렇게 기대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싶은 거죠. 예. 외국인들이 왜 안 사고 있을까? 뭐 현대차랑 삼성전자의 외국인 지분율이 최저치로 떨어졌고 환율도 1230원, 40원이었고 왜 안 사냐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주식을. 네. 그걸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네. 하여튼 뭐 지금 현재 좀 아쉬운 부분이고, 지금 5월 원래 금리 인상을 할 때 두 번째 금리 인상이 중요한 금리 인상이거든요. 첫 번째는 하고 원래 하고 나서 그 금리 인상의 효과를 지켜보거든요. 그러고 나서 경제가 충분히 견딜 수 있구나라고 판단하면 두 번째 인상을 하는데, 그 두 번째 인상 때부터 주가가 날아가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원래는 정상적인 경기 흐름상에서는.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에너지 가격이 너무 높아 있는 상태라서 빨리 올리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두 번째 인상 후에 이 흐름이, 시장의 흐름이 상당히 많이 갈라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5월 달까지는 뭐 사실 전쟁 외에는 특별히 볼 것도 없다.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유가가 다시 폭등했는데 시장에는 큰 충격은 없는 것 같습니다. 단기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뭐 유가에 대해서는 이제 시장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됐고요. 뭐 유가가 뭐 이렇게 된 게 뭐 한두 번도 아니고, 예. 그리고 이제 석유는 차세대 에너지가 아니잖아요. 예. 지금 에너지가 바뀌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물론 이제 무리하게 지금 빠른 속도로 하려다 보니까 에너지 가격이 뭐 뛰는 그런 것도 있긴 했는데 바뀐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뭐 독일하고 어제 말씀드렸지만 독일하고 노르웨이가 수소 공급하는 거 뭐 그런 거 이제 다른 에너지원을 찾는다라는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유가가 계속 이 상태를 유지하는 것 자체도 어렵겠죠. 나중에 가게 되면. 네. 그래서 뭐 큰 영향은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오늘 아침에 나스닥 선물은 많이 빠졌다라는 거죠. 1%나 빠졌잖아요. 네. 왜 빠졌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많이 빠졌고, 그리고 중국 시장 또 올라가니까 지금 또 나스닥 선물이 또 많이 올랐어요. 또 회복을 많이 했어요. 네. 그러면 또 오늘 밤에 또 미국은 또 올라가겠죠. 네. 내일은 또 우리나라는 또 보합. 이렇게 갈 수도 있다. 예, 운이 나쁘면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건데, 유가가 물론 중요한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뭐 에너지 의존도가 너무 높으니까 유가가 높으면 경제가 안 좋거든요. 예. 그래서 좀 안 좋은 부분도 있다. 이건 꼭 생각을 해야 되겠죠. 다른 뉴스를 보면 어제 유럽 연합이 우크라이나에 전기선을 연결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전기를 공급하겠다. 뭐 유럽 의장이 우크라이나는 유럽의 일원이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뭐 그렇고. 그리고 러시아에서는 평화 협상 진전이 없다. 예, 진전이 있다라고 한 뉴스는 잘못된 뉴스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조금 전에 그 우크라이나 서쪽 르비우라고 하는 그 공항에 러시아가 또 폭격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영국이 폴란드에 지대공 미사일 배치를 한다고 했어요. 지대공 미사일을 배치를 한다고 했고, 유럽 국가들이 지금 미국산 무기를 사려고 줄을 섰다. 예. 이번에 미국은 어마어마한 혜택을 보고 있어요. 예. 지금 독일도 F-35 35대 산다고 그랬잖아요. 유로파이터도 뭐 15대인가 산다고 했는데 지금 미국산 무기를 살려고 줄을 섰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지금 유럽에 미군을 주둔, 영구 주둔이나 뭐 주둔 시키려고 막 지금 막 요청하고 있잖아요. 자기 나라에 주둔 해달라고. 예. 참 유럽에 대한 장악력도 미국이 엄청나게 높아진 거죠. 뭐 이런 거를 보면 사실 지금 그 중요한 점은 중동이 미국과 등을 졌는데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 1970년 정도부터 해서 지금까지 50년 동안 그런 일이 없었다라는 거죠. 바뀌었잖아요. 그러면 세상이 바뀌는 거거든요. 예. 세상이 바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바뀌느냐. 이게 상당히 어렵잖아요. 이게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상황인데. 예. 하여튼 뭐 그런 게 있었고, 그리고 OECD가 전쟁 영향이 1년 정도 지속될 경우에 세계 경제 성장률은 1% 정도 하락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뭐 이런 것 때문에 주가가 더 빠지지 않습니다. 이미 많이 빠졌거든요. 그리고 중국은 선전 그 시 봉쇄한 거를 18일부터 일부 해제하겠다. 이게 중국이 어려워서 봉쇄를 이제 오래 할 수 없다라는 얘기겠죠. 예. 그래서 뭐 조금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터키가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의 정상회담 이거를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잘 될지는 잘 모르죠. 뭐 이게 뭐 그렇게 하겠다는 거. 그리고 일본이 금리를 동결했어요. 일본은 뭐 금리를 동결을 하든지 말든지 뭐 큰 상관은 없거든요. 네. 일단 뭐 이런 뉴스들 나왔는데 이게 뭐 지금 현재 오늘 우리나라 시장에 오전에는 빠졌다가 오후에는 올라가는 뭐 그런 흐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뉴스는 없고, 홍콩 시장이 오전에 빠졌다가 오후에 올라가는 것도 오전에 나왔던 뉴스 같은 경우는 정부가 뭐 부양 의지를 표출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뭐 홍콩이 그렇게 급락했다가 급등하는데 그게 중국 정부의 어떤 그 영향이 클까요, 그게? 상해 시장이나 그런 시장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홍콩이 그렇게 급락했다가 올라가는 거는 좀 다른 영향이지 않을까 싶은데, 하여튼 그 부양 의지에 대해서 좀 불확실하다, 믿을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아침에는 뉴스가 있었거든요. 뭐 그래서 또 뭐 빠지는 그런 것도 있겠죠. 예. 그렇게 빠지고 또 회복하고 빠지고 회복하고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있고, 특별하게 지금 경제가 어마어마하게 좋지 않으면 지금 이평선 밑으로 이렇게 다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그걸 뚫고 올라가는 나라가 많지는 않을 것이다. 예. 그걸 뚫고 올라갈 수 있는 나라는 미국이죠, 미국. 예. 제가 보기에는 미국 시장이 전고점 넘어가는데 두 달이 안 걸릴 것 같거든요. 5월 달 뭐 금리 인상하기 전에 뚫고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단기적으로 미국 주식을 사야 됩니다. 미국 주식을. 예. 제가 보고 있는 주식은 메타하고 그리고 스노우플레이크 그리고 로블록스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소프트웨어 쪽으로 보고 있어요. 물론 뭐 그 다른 큰 기업들 있잖아요. 네, 애플이나 뭐 아마존이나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니면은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보다는 저는 소프트웨어 쪽이 이번에 엄청나게 많이 빠졌다. 예. 그래서 그것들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이 다음 세상에서는 그쪽에서 경제가 창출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아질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기 때문에, 지금 환율이 높다고 미국 주식을 사는 게 조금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그 환율 20, 30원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예. 그 미국 주식들 주가를 보면 우리나라 주식도 뭐 많이 빠졌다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스노우플레이크 같은 경우는 뭐 400달러 하던 게 그저께 160달러, 170달러였어요. 50% 넘게 빠졌잖아요. 네. 그 워렌 버핏이 많이 샀다는 그 주식이거든요. 로블록스도 뭐 140달러 하던 게 40달러 정도이고, 메타 같은 경우도 지금 거의 반토막이잖아요. 네. 그렇게 따진다 그러면 지금 들어가서 사는 게 맞다. 근데 그 세금 있잖아요. 양도세. 예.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하고 비교를 했을 때 과연 수익률 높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는데, 그럼 우리나라 시장에서 그럼 주식을 사가지고 지금 수익을 내기가 좀 쉬운가? 우리나라는 지금 주식을 선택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뭘 사야 할지. 우리나라 주식 살 때 이제 지금부터는 어떤 주식을 사야 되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실적이 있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전분기에 실적이 있어야 되고, 그 실적이 전전분기 대비해서 늘어야 되고, 매출도 늘어야 되고, 다 좋아야 돼요. 기본적으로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모멘텀이 있어야 됩니다. 모멘텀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수급을 봐야 되거든요. 이게 있어야 주식을 살 수 있어요. 지금은. 예전에는, 그러니까 이 이전에는 이 세 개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지금은 이 세 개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아니면 주식을 안 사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근데 지금은 주식 살 때, 그러면 주식의 선택폭이 상당히 좁아지겠죠. 예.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다. 네.
네, 오늘도 투자자분들의 궁금증이 해소되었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큰 불확실성이 없어졌기 때문에 조금 편안하게 5월까지는 시장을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최경진의 퀵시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